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늘 큐티, 오늘 큐티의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단강을 건넌 기적적인 사건 이후에 그들이 하나님께 드렸던 길갈의 열두 돌 그 사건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은혜의 경험을, 기적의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길갈에 모여 열두 돌을 세우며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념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은 이 요단강의 기적을 행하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눈앞에 펼쳐진 이 기적적인 사건의 결과도 그들에게 너무도 중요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기적을 하나님이 왜 행하셨는지, 그리고 이 기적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이었는지 그들이 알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참 우리의 인간의 연약함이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당장 내 눈앞에 내가 바라고 기대했던 일들이 벌어지면 그 현상이 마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바로 그 현상, 그 눈에 보이는 일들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목적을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 은혜를 왜 내게 주신 것일까? 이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그 질문을 놓치지 않는 사람은 그 축복이 더욱더 풍성한 축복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의 비결을 맡은 사람일 것입니다. 어, 여러분 순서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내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결과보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목적이 더욱더 중요한 것이죠. 우리에게 참 이 우선순위가 잘 정렬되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을 수 있고 하나님의 축복의 의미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 길갈의 열두 돌을 세우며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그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이 기적을 행하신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 그것을 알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도 온전히 새겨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더욱더 주시는 은혜가 우리 안에 풍성하게 커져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